안녕하세요. 탈탈 털어 분석해 찐템을 찾아드리는 탈탈리뷰입니다. 어느덧 이십사 년도 겨울이 다가오는데요. 이번에는 백만원대의 노트북으로 영상 편집용에 적합한 노트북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영상 편집용 노트북으로는 지피유 chipset number와 티지피가 높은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모델이 사케이 영상 편집 작업에 유리할 수 있는데요. 이런 점들을 고려하여 다섯 가지 노트북을 가져왔습니다. 가격은 변동성이 있으니 아래 설명란 링크 통해 참고 바랍니다. 지금 확인하시죠. 첫 번째 제품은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사 지오 케이에프 오 에이치 삼 케이알입니다. 씨피유 인텔 아이 세븐 일삼육이공 에이치, 지피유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램 십육 기가바이트, 용량 일 테라바이트. 세대를 더해 강력해진 AI gaming 노트북 지오 케이에프 오 에이치 삼 케이알은 백사십사 와트의 부드러운 움직임과 와이파이 육 위로 앞서 나가는 무선랜 WINDFORC cooling 시스템과 차세대 메모리 디디알오를 갖췄는데요. 열 개의 코어로 노트북이라 믿기 힘든 강력한 성능의 인텔 코어 아이 칠 일만 삼천육백이십 에이치, AI 기술을 통해 뛰어난 현실감 있는 그래픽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까지 군더더기 없는 라인에 matte한 질감의 블랙 바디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포인트 mechanic 패턴은 지오의 강력하고 빠른 성능과 어울려 독특하고 트렌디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삼면 초슬림 베젤로 몰입감을 높여주고 고성능의 노트북임에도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에도 부담없는 크기와 무게인데요. 무시무시한 속도와 성능으로 무장한 지오는 여러 프로그램과 영상통화 화면을 자유자재로 가며 멀티태스킹하고 전문가용 프로그램에 담긴 한층 복잡한 콘텐츠를 능수능란하게 다루고 즐길 수 있습니다. 지오는 에이아이를 활용할 때 진가를 발휘하는데 에이아이로 더 발전한 그래픽 처리 능력, 엔비디아 디에스엘 엘 삼 기술로 이미지 품질 개선 및 현실감 있는 광원 효과를 적용해 프레임을 생성하여 더욱 부드러운 영상을 보여주는 등 전례 없이 성능을 배가시키는 그래픽 기술의 혁신인데요. 창의적인 작업에서도 에이아이를 통해 더 간편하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지오는 강력한 기능을 지원하는 각종 포트를 갖추고 있어 고속 주변 기기들을 연결해 사용하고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연결하고 에스디카드에 담긴 콘텐츠를 기기로 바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다양하고 뛰어난 성능들이 많으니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 바랍니다. 두 번째는 ASUS TUF Gaming 에프 십육입니다. 씨피유 인텔 아이 세븐 일삼육오공 에이치엑스, 지피유 알티엑스 사공오공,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 일 테라바이트. TUF Gaming 에프 십육은 클래식한 TUF 스타일을 유지함과 동시에 새로운 디자인이 가미되었는데요. Mecha Gray 색상에는 embossing TUF 로고가 네 개의 작은 삼각형이 상판 모서리를 둘러싸고 있으며 키보드 deck와 trackpad에 티유에프만의 고유한 아이덴티티가 반영되었습니다. 인텔 코어 아이 칠 일만 삼천육백오십 에이치엑스와 지포스 사천오십으로 원하는 모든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시작하세요. AI 기반 디엘에스에스 삼를 통해 게임 및 크리에이티브 프로그램의 성능을 대폭 향상했습니다. 백육십오 헤르츠의 큐에이치디 디스플레이로 생생함과 슬림 베젤로 놀라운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여든네 개의 blade 구조의 arc flow fan으로 고성능 씨피유와 지피유의 열을 감소시키는데요. 이 새로운 디자인은 공기 흐름을 증가시키는 동시에 열을 감소시켜 최소한의 소음으로 강력한 cooling이 가능합니다.
네 개의 통풍구 및 다섯 개의 heat pipe를 통해 고사양 게임 플레이 중에도 노트북을 시원하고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또 대용량 배터리로 이동 중에 작업을 해야 할 때 충분한 전원을 제공하는데요. 또 유에스비-C 타입의 충전을 통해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견고한 내구성과 돌비 아트모스 및 Hi-Res 오디오 지원을 통해 깨끗하고 선명한 커뮤니케이션을 제공합니다. 어떤 작업도 가능한 폭넓은 아이오 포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엠에스아이 소드 십육 에이치엑스입니다. 씨피유 인텔 아이 세븐 일사칠공공 에이치엑스, 지피유 알티엑스 사공육공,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 일 테라바이트. 역시 이 노트북 또한 디엘에스에스 삼로 알티엑스 사십 그래픽 성능이 극대화되었는데요. 이전 세대 대비 ray tracing을 실행하는 동안 성능 저하 없이 더욱 향상된 게임 에프피에스 속도로 압도적인 성능과 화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저해상도로 렌더링된 프레임 크기를 늘리는 upscaling 기술로 빈 공간을 채우고 더욱 향상된 고화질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용도에 따라 내장 및 외장 그래픽을 자동으로 전환해주는 옵티머스 기능은 프로그램 호환성, 성능 효율성 등의 제약이 있는데요. 엠에스아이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상시 고성능 외장 그래픽을 사용 가능한 엠유엑스 스위치를 탑재해 그래픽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코스모스 그레이와 블랙으로 투톤 컬러 디자인으로 고급스럽고 강인한 디자인과 맵시 있는 라인 디자인, 또 공기의 흐름을 따라 감각적인 통풍구 디자인으로 심미성까지. 인텔 코어 아이 칠 일만 사천칠백 에이치엑스가 알티엑스 사천육십 고성능 그래픽뿐만 아니라 십육 대 십 화면비를 통해 더 넓은 플레이 공간을 한눈에 볼 수 있고 넓은 시야각을 지원하는 아이피에스 타입 패널로 색상 왜곡 없이 동일한 색감을 유지합니다. 삼백 니트의 밝기와 빛 반사가 적은 anti-glare 패널로 장시간 게임이나 영상 시청에도 피로하지 않게 도와주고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및 민첩한 화면 전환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또 최대 두 개까지 외부 디스플레이 연결 및 화면 출력을 지원해 멀티태스킹 작업 시 최상의 효율을 제공합니다. 쿨러부스트 온은 씨피유와 지피유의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하기 위한 heat pipe 설계로 궁극의 성능을 추구하는 사용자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밖에 사생활 보호나 도난 방지를 위한 웹캠 셔터와 켄싱턴 lock 기능의 몰입감을 선사하는 gaming 사운드까지 제공합니다. 또 다양한 아이오 포트를 제공해 포괄적인 연결성까지 제공합니다. 네 번째로 ACER 니트로 브이 십육입니다. 씨피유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지피유 알티엑스 사공오공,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 일 테라바이트. 최첨단 AI 기술이 담긴 최신 gaming 노트북 니트로 브이 십육은 놀라운 속도와 무한한 가능성의 에이엠디 라이젠 팔천사십 시리즈로 스트리밍과 게임 플레이 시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또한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오십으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오로 게임 그래픽을 더욱 아름답고 몰입감 넘치도록 사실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엠유엑스 스위치도 탑재해 고성능 게임 및 강력한 성능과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십육 대 십의 화면비와 삼백 니트의 광량 백육십오 헤르츠의 주사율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어떤 컨텐츠든 또렷한 컬러를 구현합니다. 최첨단 dual fan과 함께 네 개의 흡기, 네 개의 배기로 냉각 기능을 극대화시켜 지피유와 씨피유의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고급스럽고 심플한 블랙 컬러의 바디에 니트로 로고 포인트를 가미해 gaming 노트북 디자인을 완성했는데요. 또 AI 기반 소음 감소 기술로 주변 소음을 제거해 게임 중 선명한 voice 품질을 제공합니다. 또 풍부한 사운드 재상으로 몰입감을 높여주는데요. 다양한 연결 포트도 있어 무한한 확장성을 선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ACER 프레데터 힐리아스 니오 십사입니다. CPU 인텔 울트라 세븐 일오오 에이치, 지피유 알티엑스 사공육공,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 일 테라바이트. 모든 것을 갖춘 휴대용 gaming 노트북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십사는 최첨단 사양, AI 기반 그래픽 DLSS 삼 점 오 및 최신 CPU 울트라 칠백오십오 에이치와 뛰어난 그래픽 RTX 사십 시리즈 성능을 제공하는데요. 인텔 코어 울트라는 새로운 AI 경험과 뛰어난 효율성, 성능뿐만이 아닌 긴 배터리 수명을 선사합니다. 더욱 강력해진 멀티태스킹 성능과 차원이 다른 성능을 통해 게임 및 콘텐츠 제작에서 놀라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으로 강력한 그래픽 성능을 탑재했고 DLSS 삼 점 오 기술로 강화된 생생한 디테일과 비교할 수 없는 효율성으로 한 차원 더 높은 쾌적하고 안정적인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십육 대 십 화면비에 삼백오십 니트의 광량과 IPS 패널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어떤 컨텐츠든 또렷한 컬러를 구현합니다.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더 선명하고 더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해줍니다. Flicker free 기술이 탑재되어 화면에 깜빡임 없이 편하게 시청할 수 있는데요. 장시간 모니터 사용 시 눈의 피로도를 낮춰주어 사용자의 눈을 보호해줍니다. Dual 오 세대 에어로 블레이드 쓰리디 팬 장착과 liquid metal 사용으로 효과적인 열 전달 및 냉각을 실현하여 CPU 성능을 극대화시켰습니다. AI 기반 소음 감소 기술로 주변 소음을 제거해 게임 중 선명한 voice 품질 제공합니다. 게임에 몰입할 수 있는 풍부한 사운드와 다양한 연결 포트로 무한한 확장성을 선사해줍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소개해드린 제품들에 미처 담지 못한 성능과 편리성이 더 있으니 아래 설명란에 링크 참고하시어 자신에게 맞는 노트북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탈탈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